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유입니다. 지유 후기 올렸는데 보셨나요 다들? 기억을 생생할 때 최대한 남기고 싶어서 첫 번째 영상 올렸었고, 두 번째는 브이로그 수술 당일부터 실밥 푸는 기간 동안까지 이 주간 기록했던 영상들이 있었는데 두 가지 보시고 지인분들도 그렇고 진짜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일일이 답을 해드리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총정리로다가 한 번 더 남기는 건데 수술을 사월 십일일 날 했더라고요. 오 개월째 후기 가보려고 합니다. 수술을 하기 전 꼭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하는 꿀팁 같은 것들도 뒤에 나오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상태는 수술하기 전이랑 차이 많이 보이시죠? 라인이 완전 슬림해졌어요. 육 개월 차까지는 붓기나 라인들이 쭉쭉 빠지기 때문에 거의 완성 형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큐 앤 에이 해볼게요. 첫 번째, 몇 씨씨 뺐고 몇 센치 줄어들었나요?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앞자리는 기억이 나요. 팔백 씨씨, 팔백삼십이었나 팔백오십이었나 몇 씨씨 뺐는지 적어주신 게 있어요. 이사하기 전이어가지고 짐 안에 들어가져 있어서 확인을 못했거든요. 팔백 씨씨 초중반으로 뽑아냈고 마지막 후관리 받으러 간 날 병원에서 쟀을 때 수술하기 전에는 정확하게 삼십 센티미터였거든요. 수술하고 오 센티미터가 줄어서 이십오 점 사 센티미터가 되었습니다. 대박이죠. 아니 무려 오 센티미터가 어떻게 줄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팔지흡을 검색을 하시다가 제 영상을 보실 거 아니에요. 팔지흡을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어디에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팔부겨 뒤 다 했습니다. 뒷구리살, 겨드랑이도 했고 부유방. 부유방이 많은 편은 아니었는데 부유방 살짝 뽑자고 하셔가지고 부유방 했고 뒤에 브라 라인 있잖아요. 등살 쪽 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뒷모습을 사진을 찍으면 진짜 덩치가 산만해 보였는데 지금은 확실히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요. 저의 유형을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말랑말랑한 그런 살이 아니고요. 근육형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상담을 하면서도 의사 선생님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근육형은 지방을 많이 뺀다고 하더라도 티가 잘 안 날 수가 있대요. 지방이 많다고 해도 그 지방이 부드럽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없을까봐 진짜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수술을 하고 나서 제 지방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빠져가지고 많이 빠졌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only 살이었다. 저는 근육 돼지였다라는 거를 약간 인정한 꼴이었다. 상체 쪽에 좀 근육 부자이신 분들 좀 도움 되실 것 같기도 하고 예, 약간 조금 그렇습니다. 두 번째, 많이 아픈가요? 음... 전에 첫 번째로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도 충분히 설명을 해드리기는 했는데 발등 주사는 생각보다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그렇게 아프지 않았고 그렇게 아프지 않은 것도 아니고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여러분. 대신에 빨간 소독약을 상체 전신에 다 바를지 몰랐거든요. 근데 빨간 소독약을 진짜 여기서부터 이제 다 발라요, 여러분. 그때 조금 춥다? 그리고 아무래도 마취해서 깨다 보니까 이게 아픈 건지 뭔지 아무것도 뭐 정신이 없고요. 당일날은 괜찮은데 오히려 저는 삼 일차 이후부터가 활동하는데 힘들었었던 것 같고 특히나 다음날 일어나서 수술한 부위에 핏물, 진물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서 거즈를 붙여주시거든요. 그 거즈 떼는 게 진짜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여러분. 거즈 진짜 너무 아파요, 여러분. 회복하는 기간 동안에는 점점 나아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 팔을 이렇게 확 잡으면은 좀 아파요. 지금은 잡는 것 정도는 괜찮은데 이쪽 팔을 잡고 당겼다? 어떤 느낌이냐면 수술하지 않은 살은 피부의 겉면이 더 아프다고 해야 되나? 잡고 이렇게 당기잖아요. 뼈가 여기 있으면 조직이 있고 위에 또 가죽, 얘네가 분리된 느낌이에요. 아, 진짜 너무 아파요. 말도 못해요. 진짜 팔지흡 한 친구들 있다면 팔 절대 잡지 말아요. 이 느낌도 아직 제가 육 개월이 채 안 됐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이렇게 조져댔는데 빨리 회복이 되겠어요, 여러분? 진짜 아팠던 기억이 또 방지턱 넘을 때 수술하고 한 달 차까지 그랬거든요. 멍이 가슴 라인 쪽으로 크게 났어요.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여러분 방지턱 조심하세요. 세 번째, 수술 후 실밥이나 살이 간지럽다는데 간지럽진 않으셨나요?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완전 공감했던 질문이었던 게 진짜 정말 간지러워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한동안. 긁고 싶은 그런 충동 있죠, 여러분? 못 참고 오른쪽을 조금 살짝 긁었는데 조금 더 흉터가 진한 느낌. 실밥을 풀고 나서 이 주일 정도? 그 이후 언젠가는 간지러움이 사라져서 기억도 안 난답니다. 하지만 최대한 긁지 마세요, 여러분. 사 번, 수술 후 언제부터 일상생활 가능한가요? 수술하고 이 주는 쉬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 팔도 안 올라가고 무엇보다 후끈후끈하고 그냥 힘들어요, 여러분. 아파요, 진짜로. 휴가가 길 때, 명절 좀 껴있을 때, 그럴 때 해도 참 괜찮을 것 같다. 편안한 일상생활은 한 달 차에서부터 아 이제 조금 뭔가 집을 수 있고 조금 팔이 편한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의 정도? 좀 이제 정상이 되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일반인들의 정상적인 느낌이 아닌 그런 느낌인 거죠. 앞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누군가가 세게 잡아당기면 살 가죽과 살의 이 표피가 당겨져서 분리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전혀 전혀 정상적일 수가 없다. 한 달 차부터는 일상에 문제 없을 정도의 정상적인 활동 모두 가능합니다. 오 번, 주변 살도 같이 빠진다던데 가슴살은 안 빠지셨나요? 정확하게 한마디로 말씀해드릴 수 있습니다. 안 빠집니다. 누가 그랬나요, 여러분? 누가 이런 말을 했어요, 대체? 아, 빠졌으면 좋겠어, 좀. 주변 살 어디? 가슴은 빠지면 안 되지. 뱃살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히려 이거 지금 약간 질문이 가슴 때문에 조금 그러신 것 같은데 수술 직후에 더 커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혼자서 그걸 보면서 응? 뭐지? 팔이 얇아져서 그런 건가? 도톰했다가 얇아지니까 오히려 대비돼서 좀 커 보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실제로 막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이런 영향은 없었다. 왜? 브라가 너무 잘 맞아. 브라 사이즈가 달라져야 되는데 지금도 그대로예요. 다이어트를 팔지흡을 하고 나서 빡세게 하신 분들이 사이즈도 좀 줄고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빠지다 보니까 그러신 게 아닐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육 번. 현재 흉터는 어떠신가요? 제가 솔직히 팔지흡 할 때 흉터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서 했거든요. 막상 하고 나서 보니까 흉터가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나름대로. 흉터에 대한 정보도 찾아봤을 때 그렇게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흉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팔을 내리면 전혀 안 보여요, 여러분. 수술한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팔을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 이 뒤쪽은 보여요. 앞쪽은 약간 겨드랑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뒤쪽 접히는 부분 여기가 드러나면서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여름 아니잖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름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좀 일찍 더웠잖아요. 반팔 입고 다녔을 때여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주 적절한 시기가 가을, 겨울 이쯤인 것 같아요. 그때 수술을 해서 다이어트도 하고 빡시게 관리해가지고 흉터도 사라질 때쯤 이제 여름에 다시 입는 거야. 얼마나 뭐 흉터 걱정 안 해도 돼요. 흉터 상태 궁금하실 텐데 아직 잘 있습니다. 하지만 제 브이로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좀 진했거든요. 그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진짜 진짜 많이 옅어졌어요. 색이 바닷가에서 살다가 마치 육지로 돌아온 느낌? 저는 모든 성형은 흉터 일 년 정도는 무조건 보고 있거든요. 큰 수술일수록 흉터가 진하게 남고 연해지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어리면 빨리 없어지고 나이 먹으면 늦게 없어지고 그건 우리 이제 거스를 수 없잖아요. 모든 수술에서 일 년이 지나야 확실하게 흉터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고 있다? 근데 지금도 거의 티가 안 난다. 팔 뭐 이렇게 편하게 들어도 거의 티가 안 나긴 해요. 뭔가 연갈색이 뭐가 있어. 그런 느낌. 일 년 넘어서는 티가 안 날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그때는 음, 육지에서 도시로 간 느낌? 그런 느낌이 아닐까 감히 예상해봅니다. 칠 번 살 처짐 그리고 착색 없으신가요? 진짜 살 처짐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어릴 때부터 팔뚝에 살이 좀 있는 편이었고 최근에 불면서도 팔에 좀 많이 붙은 편이더라고요. 혹여나라도 내가 지금 살이 붙었는데 여기서 빼면 살 처짐이 심할까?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피부 탄력이 좋다는 얘기를 늘상 들어왔기 때문에 아, 팔뚝도 좋겠지 하면서 약간 좀 자만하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살 처짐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 피부의 탄성도 이런 거는 본인이 스스로 잘 파악할 줄도 알아야 시술을 받든 수술을 받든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근육형 팔이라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근육이 있는 편이다 보니까 좀 더 탄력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타고난 이 살성도 마찬가지지만 근육 때문에 좀 더 이 탄력도가 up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었을까. 그렇지만서도 확실히 좀 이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은 나요. 옛날보다 조금 탄력도가 약간 뭔가 쫀득쫀득해서 몰랑몰랑해진 그런 느낌? 살 자체가 처지거나 내려가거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지방을 많이 추출한 상태일수록 살처짐에 대한 걱정은 확실히 있으실 것 같고 착색도 있을 줄 몰랐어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착색이 어느 부위에 있었냐면 겨드랑이. 아니 수술하고 이렇게 올려봤는데 씻다가 헉, 뭐야 이게 뭐야, 겨드랑이 좀 까매진 것 같지 않냐고 친구 불렀다니까요.
언니 진짜 진지하게 한번 보라고. 내 겨드랑이 좀 까매진 것 같지 않냐고. 나 원래 이렇게 안 까맣지 않았냐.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결과적으로 다 돌아왔습니다. 겨드랑이 제가 지방을 뺐잖아요. 그게 이제 회복되는 동안에 겨드랑이가 까매 보였던 것 같아요. 약간 까매졌다가 다 돌아왔어요. 제 원래 겨드랑이 색으로. 그래서 지금 다시 뽀얘졌어요.
진짜 나 진짜 착색 못 썼어. 진짜 어떻게 살았어. 나 진짜 너무 속상해서 진짜 괜히 했나?
후회했을 거예요. 무튼 저의 경우는 돌아왔다. 웬만하면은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 번 수술 전 다이어트를 하고 가는 게 좋을까요? 이거 정확하게 제가 찍고 가자면, 아니 다이어트를 굳이 왜 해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의 살처짐을 좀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나 체중 감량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다이어트를 추천하지만 이 두 가지 유형을 제외한 그 외의 분들은 어, 굳이 어차피 뺄 건데 왜 다이어트를 하고 가요? 네? 저도 팔백 씨씨 나올 줄 몰랐어요. 제 팔뚝에서 다들 놀랐어요.
두 통이 나왔어요 여러분. 한 통에 반이 물론 별게 다 들어있었지만 진짜 팔백 씨씨가 나올 줄 몰랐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병원에서도 뭐 굳이?
이런 반응이었다. 그거 살 좀 빼서 간다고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고 좋은 것도 없어요. 물론 나쁜 것도 없어요. 수술하고 나서 다이어트를 하면은 팔에 있는 지방이 더 쫙 잘 빠지기 때문에 괜히 다이어트 한다고 먼저 했다가 수술하고 나서 정체기 걸리는 것보다 수술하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시기를 말씀드리자면 실밥 풀고 나서부터 하시는 거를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과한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는 절대 금지. 한 달까지는 금지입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평생 앞으로 절대 팔 운동 하지 말라 그러셨거든요.
저 그 말 듣고 쪼까 좀 야식이라는 거를 또 즐겨 먹게 되고 입이 터지고 양이 늘고 하다 보니까.
상처받았잖아요. 어느 순간에 어 뭐야 이렇게 된 거죠. 저는 다이어트를 막 무리하게 하지 않고 삼 개월 동안 천천히 빼가지고 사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유지 중이에요. 살 뺄 수 있었던 방법은 생활 습관을 옛날로 바꾼 결과 쭉쭉 잘 빠졌다. 운동 안 했습니다. 아홉 번째, 병원 후관리 좋은가요? 집에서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병원 후관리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수술을 하셨다면 후관리를 빠짐없이 다 받는 거를 전 추천드리고요. 다녀와서 사이즈가 계속해서 주는 게 느껴졌어요. 초반에는 진짜 뭉침이 심하거든요, 여러분. 받고 오면 뭉친 게 확실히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팔도 좀 더 올라가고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받는다고 나쁠 건 없다. 무엇보다 후관리 받으러 내원을 할 때마다 상태도 확인하고 이 팔 둘레가 얼마큼 줄었는지 주차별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게 또 너무 좋더라고요. 이번 주는 또 내가 이만큼 줄었어? 하면서 뿌듯함을 느끼는 그런 느낌? 계속해서 상태를 좀 체크를 해가면서 관리를 할 수가 있다. 후관리를 일주일에 한 번씩 간다는 게 생각보다 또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특히나 저는 프로 지방인으로서 일주일에 한 번씩 서울까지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저도 솔직히 집에서 굳이 뭐 관리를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쭉 안 하다가 후관리 한 두 번째쯤인가 받았을 때부터 집에서 관리를 했는데요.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실밥을 풀기 전까지는 관리라고 하기는 뭐한데 처음에는 이렇게 끌어가지고 림프순환을 해줬어요. 그게 되게 좋대요. 계속 림프순환을 해주셔라. 실밥 터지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팔 스트레칭을 해줬습니다. 만약에 내가 오늘 이만큼만 올라가 그러면 실밥 터지지 않을 정도로만 요 정도 더 올리고 이렇게 가동 범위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넓혀가면서 스트레칭을 많이 해줬고 틈나는 대로 산책 삼십 분씩 꼭 해줬어요. 이게 산책을 해주는 게 효과가 진짜 좋았어요. 붓기나 멍 같은 게 빠지는데 산책만큼 좋은 게 없었다. 실밥을 풀고 그 이후에는 뭉침 같은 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이제 노트북을 오랫동안 앉아서 많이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노트북을 작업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겨드랑이 이 뒤쪽, 요쪽으로 또 뭉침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럴 때는 오일을 이렇게 듬뿍 발라주고, 제가 이거는 톰더글로우라고 물방울 초음파 디바이스가 있는데 절대 광고 아니고요. 제품을 보내주셨거든요. 한번 써보시라. 제가 한 번도 언급을 안 했었는데 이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 메디큐브 울트라튠은 좀 돌기가 있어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쓰다가 톰더글로우 걔를 팔에다 썼습니다. 원래 얼굴에 쓰는 건데 팔에 써도 되나 모르겠는데 팔이 너무 좋아요.
면적도 이렇게 넓고 온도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뜨뜻해지거든요. 뭉치는 부위 있잖아요. 여기 뒷살, 겨드랑이, 뭐 여기 이런데 뭉쳤던 데가 실제로 많이 풀리더라고요. 삼 개월 차부터는 자세 교정, 어깨를 한번 돌려서 제자리 위치시켜주는 거, 팔 이렇게 쭉 뻗고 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늘려주는 이런 거, 이런 동작들 위주로 좀 자주자주 틈날 때마다 해줬습니다. 십 번 다이어트 약 추천, 비추천. 솔직히 병원에서 다이어트 약 먹으라고 추천을 하거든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는 비추천합니다. 뭐 효과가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각성시켜서 식욕을 좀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이 세상에 절대 살을 빼주는 약이라는 건 없습니다. 위고비? 주사 맞고 막 이러는데 저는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노력해서 좀 더 운동을 해보시는 게 어떤가. 해보고 안 되면 하자 이런 느낌. 최고의 다이어트는 적당히 먹고 많이 움직이는 겁니다. 활동량이 원래 많은 사람이었고 심지어 거기에 운동까지 했었다가 먹는 양은 느는데 움직임은 계속 앉아있어서 일만 하니까 살이 붙더라고요. 미운 살도 붙고 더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적당히 먹고 많이 움직여라. 식욕을 저는 좀 잘 조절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저로서는 약이 먹어봤어요. 일주일 동안 진짜 효과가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울렁거림이 좀 심해가지고 일주일 정도 먹고 그냥 바로 끊었습니다. 붓기약을 좀 더 처방을 받았었는데 오히려 붓기약이 더 좋았다. 라면 먹고 자도 다음날 안 부어요. 컨디션이 안 좋아야만이 조금 부었네 이런 느낌인데 수술하고 나니까 확실히 팔에 붓기가 너무 잘생겼던 거예요. 그때는. 지금은 전혀 안 붓습니다. 붓기약 좀 더 처방받아서 먹으니까 너무 괜찮았다. 안 붓는 저도 장시간 앉아서 수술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수술 부위에 부음이 느껴지는데 원래 좀 잘 붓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얼마나 더 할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잘 부으시는 분들은 붓기약을 좀 더 처방받는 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약은 저처럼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는 먹어보고 효과가 없다 싶으면 끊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약 종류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증상을 다 얘기를 하면 그거에 맞게 뭐 바꿔주신다고는 하는데 끊는 이유가 다이어트 약에 의존하지 않고 수단일 뿐이지 절대 해결 방법이 아니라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언젠가는 약을 우리가 끊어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버릇을 들일 때 약의 도움을 좀 받더라도 먹는 거에 대해서 절제하는 습관을 들이고 나의 생활 습관을 좀 바꾸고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병행되지 않으면 약을 끊자마자 다시 요요처럼 살이 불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 약을 같이 병행을 했을 때 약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길 오래 먹지 않길 바란다고 진짜 저한테 신신당부 해주셨어요. 갑작스럽게 빼려고 하면은 의지가 안 생기거든요, 여러분. 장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건강하게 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천천히 습관들을 고쳐가면서 빼는 게 생각보다 쉽기 때문에 다 어렵다고 생각하고 안 해서 그런 거거든요. 너무 막 극단적으로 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러면 금방 지치니까. 그러니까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습관 고치기, 식단 조절, 습관 고치기, 식단 조절 이렇게 핑퐁핑퐁 이런 반복을 통해서 몸이 계속해서 빠지더라고요. 좀 안 빠지는 것 같은데 하면은 처음에 했던 걸로 다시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핑퐁핑퐁 이거 중요합니다. 반복을 통해서 삼 개월 만에 사 킬로그램 빼고 그대로 유지 중이에요. 마지막 열한 번째, 수술 전 준비사항 꿀팁 몸소 겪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진짜 진짜 집중하셔야 돼요. 밴드 구비. 아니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할 말이 많아요. 밴드 많이 구비하라는 말 아무도 안 해줬어. 밴드를 스무 개짜리 진짜 세 통 이상 사세요. 남으면 언젠가는 쓴다 생각하고 넉넉하게 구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실밥을 풀기 전까지 세 통을 거의 쓰게 되거든요. 샤워를 우리가 맨날 맨날 하면 안 되는데 맨날 맨날 하게 되면 하루에 한 번씩 밴드 무조건 갈아줘야 되지만 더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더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제가 약국에서 수술하고 받았던 밴드는 하이만 밴드 이지베이직이고 그 이후에 샀던 밴드들 중에서 편안하고 접히잖아요. 밴드가 조금씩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안 떨어졌던 거 대일밴드의 케어리브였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 추천드리고요. 진짜 얇고 편했습니다. 케어리브는 기대 안 하고 썼는데 얇은 종이 반창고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더 편했어요. 진짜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아쿠아 밴드 또 궁금하실 텐데 우리 씻을 때 아쿠아 밴드 꼭 붙여주고 씻어야 되거든요. 실밥이 우리 몸에 남아있는 동안에는 약국에서 받았던 거는 하이만 밴드 아쿠아 밴드인데 이건 진짜 질이 좋더라고요. 진짜 질 좋았고 편의점에서 대일밴드의 아쿠아 뉴 급하게 샀었는데 요게 크기별로 여러 개 들어가져 있는데 여기서 가장 큰 크기를 골라다가 썼거든요. 하이만 밴드 아쿠아 밴드는 일반 밴드 크기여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붙여야 되는데 편의점에서 샀던 그 대일밴드 아쿠아뉴는 두 개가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크기만큼 널쩍해가지고 큰 거 하나만 이렇게 탁 붙이면 돼서 진짜 편했어요. 약사님의 꿀팁인데 이건 첫 번째 영상에서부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씻을 때 일반 밴드를 떼지 말고 아쿠아 밴드를 그 위에 붙여주시는데 일반 밴드 크기라면 아쿠아 밴드를 두 개 겹쳐서 붙여주시면 되고 아니면 넓은 거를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큰 개만 이렇게 덮어서 붙여주신 다음에 다 씻고 아쿠아 밴드 뗄 때 같이 일반 밴드랑 떨어뜨려 주시면 아쿠아 밴드가 아무래도 접착력이 더 좋다 보니까 뗄 때 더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약사님 꿀팁! 병원에서 수술 준비물은 알려줘도 수술 후 준비물은 안 알려준단 말이죠. 수술하고 의외로 좀 놀랬던 게 뭐냐면 수술 직후에 목이 너무 건조한 거예요. 물을 수술하고 나서 많이 마셔줘라 라는 주의사항이 있었거든요. 목 때문은 아닐 것 같기는 한데 목이 너무 건조한데 그 건조함이 진짜 일주일 이상 갔어요. 일상생활 대화의 양인데 굉장히 뻑뻑하고 건조하고 아프기까지 하더라고요. 목이 너무 이렇게 건조하니까 잘 쉬어서 물을 진짜 자주 마시고 수시로 마셔줬었거든요. 미니 가습기 같은 거 팔잖아요. 없으시면 그런 거 사가지고 가습기 좀 틀어놓고 자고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수술하고 느낀 건데 브라는 입기가 너무 힘들어요. 제가 아까 멍 엄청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눌리면서도 아플 뿐더러 압박복 벗고 입는 것도 진짜 고통스러워 죽겠는데 브라 언제 입어? 이거 팔 언제 껴놓고 진짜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거든요. 저렴한데 널널한 캡나시 같은 것들 있잖아요. 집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들. 딱 붙는 캡나시 안 돼요. 좀 널널한 편이어야 돼요. 빨아서 돌려 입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을 구비를 해놓으셔라. 입을 때는 뭘 입던 발부터 들어갈 걸 생각해라. 이 주 동안은 특히나 발부터 나시도 집어넣어서 팔만 이렇게 쏙 넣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여름 수술이어도 수면 양말은 필수거든요. 히터까지 빵빵하게 틀어주셨는데도 발이 진짜 시렵더라고요. 수면 양말을 준비하지 못해서 굉장히 부드럽고 보온성 좋아 보이는 거를 최대한 찾아서 갔는데 그래도 추웠어요. 여러분 진짜 수면 양말 필수예요. 어떤 어떻게든 빌려서라도 가져가세요. 바디로션 없으신 분들 꼭 준비하세요. 팔 부분이나 이런 데는 수술한 부위이기 때문에 건조한 편이에요. 틀 수도 있고 하니까 꼭 바디로션 샤워하고 나서 잘 발라주세요. 발라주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림프 마사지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멍이 팔꿈치 쪽까지 들어요. 팔꿈치까지 가릴 수 있는 옷으로 꼭 구비를 하셔라. 팔꿈치가 가려져야 됩니다, 여러분. 누가 때려서 맞은 줄 오해할 수 있어. 진짜 진심으로 꼭 가리셔라. 굉장히 좀 후들후들하고 널널하고 신축성 좋고 목 잘 뚫린 뭐 브이넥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오버티가 최고다. 압박복은 저녁에 잠들기 전에 입고 일어나서 벗는 게 최고 좋았어요. 저처럼 압박복 입는 시간을 지키기 어려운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초반에는 저녁 먹을 때 입고 일어나서 벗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후에는 잠들기 전에 입고 일어나서 벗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동할 때 입으면은 이 압박복이 약간 말려 올라가기도 하고 주름이 지면서 피도 안 통하고 아파요. 그래서 잘 때 입는 걸 추천한다. 잘 때 불편해서 좀 뒤척이더라도 그게 더 낫더라고. 꿀팁은 아닌데요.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청이가 청소를 하다가 뭐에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멈췄더라고요. 진짜 울 뻔했어요. 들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왜 대체 너는 거기 있니? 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왜 너는 거기 있니 대체? 그래서 진짜 로청이가 원망스러웠던 순간이었거든요. 로청이 단속 진짜 잘하세요, 여러분. 이거 나한테만 일어날 일 아니에요. 청소하기도 진짜 힘들어요. 청소를 잠깐 안 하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진짜 무릎 꿇고 금전 치료를 시켜서라도 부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컵을 집을 때 평소에는 거기가 높은 위치가 아닌데 아프기 때문에 최대한 테이블 정도 위치에 놓으시는 게 좋다. 설거지도 되게 힘들어요. 아싸리 일회용품을 많이 구비를 해두시는 것도 나의 몸을 위해서는 이 주 동안은 그래야 될 것 같다. 일회용품들 뭐 숟가락, 젓가락, 앞접시, 종이컵 종류별로 넉넉하게 구비하셔라. 마지막은 수술 끝나고 바로 집으로 귀가하세요. 집으로 튀튀하셔야 합니다. 너무 힘들고 아프고 그냥 푹 쉬세요. 무조건 푹 쉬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큐 앤 에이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리얼 브이로그 요거 한번 보시고 전에 영상도 한번 보시고 또 이것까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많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진짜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나는 원래는 안 찍으려고 했는데 찍어봤거든요. 진짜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여러분들 막상 하실 분들은 제 얘기 들으시면 아, 저래서 얘기를 한 거구나 공감하시는 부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쁜 하루 되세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랍니다. 선반 위에 물건을 올려놓으실 때는 물건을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보호장대는 어린이가 다치지 않도록 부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급구조원께서요. 승무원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비상호출 장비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We ask you to take extra care when getting on and off the train and mind the doors.